네, 이게 전원이 연결된 상태의 터틀봇이고요. 예, 지금 원래는 여기다가 이 밑에 보시면은 배터리를 놓을 수 있게 이제 공간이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배터리를 껴서 작동을 하는 거고요. 지금은 배터리를 사용하지 않고 저희가 이제, 이제 파워를 연결해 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아랫부분이 오픈씨알이고 위에가 라즈베리 파이예요. 그래서 와이파이를 통해서 이제 컴퓨터랑 연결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조작을 하거나 이렇게 하는 겁니다. 코딩을 해주는 겁니다. 보시면 바퀴가 달려있고, 그리고 지금 여기가 들릴 수 있게 돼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이런 구멍들이 있고요. 이런 구멍들에 이걸 맞춰서 껴주면 됩니다. 여기도 똑딱거리는 검은색이 보이시나요? 검은색 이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여기에 맞게 껴주시면 딱 부착이 됩니다. 지금 제가 이제 빼고 이제 끼고 빼기 편하게 제가 빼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 이 쇠막대를 달아주시고, 이건 보니까 따로, 따로 안 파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분실 안 되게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쌓아 올려서 제가 지금 와이파이가 연결이 된다면은 조작을 바로 할 수가 있어요. 코딩을 해가지고 이제 자율주행 코딩을 넣어줄 수 있고요. 그런 상태입니다. 여기를 좀 이따 맞춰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위에 보이시는 게 지금 돌아가고 있죠? 이게 라이다 센서예요. 그래서 이게 돌아가면서 이제 그 이 주변에 있는 벽이나 이런 것들을 인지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걸 해주시면 되고, 여기 밑에는 보시면은 이게 모터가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여기 모터가 달려 있어요. 모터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한, 하나, 두 개가 달려 있는 구조고요. 이게 지금 라즈베리 파이에는 전원이 연결이 돼 있지 않아요. 연결, 연결되어 있는데 따로 전원을 주는 게 아니라 오픈씨알에서 끌어와서, 이렇게 보시면 끌어와서 여기다가 전원을 주고 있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위치 보시면은 옆에 한 칸 띄고 여기다가 빨강색, 검은색 순으로 이제 파워, 그라운드, 그라운드 순으로 이렇게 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일단 기본적인 터틀봇의 구조를 일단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그 안에서 이제 터틀봇 구동을 위한 코드 작성하는 거랑
보시면은 제가 똑같아요. 전처럼 여기 있는 순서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 하시면은 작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순서대로 다 적어놓은 거니까 따로 다른 거 안 건드리셔도 됩니다. 이제 여기 보시면 저희가 이제 그 self drive, self drive 파이썬 파일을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도 써놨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일단 그냥 그 예시고요. 그 이, 이 함수들을, 이 클래스에 들어있는 함수들을 바꿔주면서, 이 callback 함수를 바꿔주면서 자율주행 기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부분만 바꿔주면 됩니다. 메인부도 이렇게 있고요. 퍼블리셔 있고 subscriber 있고 다 여기 있는 건 정해진 내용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 구동, 작동하는 전진하고 나아가는데 트위스트라는 걸 쓰고요. 뭐 받아서 뭐 신호를 받아서 이렇게 하는 거를 이제 레이저 스캔이라고 하는데, 어, 이거는 잘 모르셔도 그냥 따라 하시기만 하시면은 작동하실 수 있게 해놨으니까 잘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네, 할게요. 그 전에 하시던 것처럼 여기다 터미네이터 키셔서 이게 각자 다른 창에다가 켜줘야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클릭하셔서 가로로 세로로 창 여러 개 띄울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로스코어를 실행시켜 주시고, 로스 관련해서 뭐 사용하실 거면 로스코어를 가장 먼저 이렇게 꼭 실행을 시켜 주셔야 돼요. 그래서 실행시켜 주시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그 저희가 터틀봇을 영, 지금 설치를 해놨어요. 그 아까 그 영상 보시면 되겠지만, 그 여기 보시면은 뭐 이런 이제 센서들이나 이런 것들이 다 연결이 잘 돼가지고 이제 OpenCI 보드에도 연결됐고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정상적으로 연결이 잘 된 상태고요.
여기다가도 하시면 이제 이거는 여기 이제 사용법이 나와요. 보시면은 무빙 어라운드에서 전진, 이제 이거는 정지예요. 멈추는 거. 그리고 A는 좌회전, 우회전, D, X가 후진이에요. 그 S는 S를 쓰셔도 되고 스페이스바도 같이 이제 정지 버튼이니까 그 유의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여기서 살짝 주의하셔야 될 점이 그 이게 그 일반적인 저희가 옛날 뭐 모터 그 뭔가 조정해서 쓰잖아요. 그럴 때는 보면은 누르는 만큼 한 번 더 가는 건데 이거는 이제 가속도가 붙더라고요. W면, W를 누르면 누를수록 더 빠르게 돌아요. 누르는 만큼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누른, 누르는 만큼 가속도가 더 붙어서 더 빨리 움직이게 됩니다. 이걸로 조정하게 된다면. 일단 이거는 영상으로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리겠지만 보시면 제가 터틀봇을 올려놨는데 그 주변에 지금 장애물들을 인식하는 거고 밑에 이거는 경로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손을 갖다 대볼 거예요. 이따 영상 한 번 더 보여드리겠지만 지금 이 상태에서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면 앞에 쪽에 빨간색 줄 보이세요? 네, 선이 보이죠? 제가 손을 지금 갖다 댔거든요. 전면부에. 그 마우스 이쪽 부분에 장애물이 생겼죠. 보시면 너무 가까이 있으면 이게 잘 이렇게 인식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인식을 시키시려면 조금 떨어뜨리셔서 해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신경 쓰셔야 될 부분이 이제 라이더 센서의 앞뒤를 잘 맞춰주셔야 돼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앞에 쪽으로 볼 수 있잖아요. 이렇게 몸체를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그 이 터틀봇 이제 모양 보시면은 바퀴가 이쪽에 있죠? 반쪽에서 바퀴 있는 쪽이 뒤쪽이고 앞에 조그맣게 구슬이 달려 있어요. 이 구슬 달려 있는 쪽이 앞에예요. 그래서 이렇게 맞게 모양을 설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돌려서 만들면 되는 거라서 그렇게 뭐 어려운 건 없고요. 그냥 모양만 잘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X 눌러서 후진을 시키고 전진을 시키고 하시면 됩니다. 하실 때는 여기를 활성화시키시고 눌러주셔야지 작동이 됩니다. 보시면 뭐 어느 정도 어떻게 움직였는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가속도가 계속 붙는 거거든요. 보시면은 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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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런 식으로 누르는 만큼 되는 게 아니라 가속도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영이 된 거는 이제 제가 정지를 시켰기 때문에 딱 떨어졌죠. 이 센서가 은근 이제 좀 잘 잡혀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꺼, 이 빨간색 있잖아요. 이게 지금 제가 녹화를 하고 있는 제 몸입니다. 다 감지가 되죠. 제가 움직이면 같이 움직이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은 지금 이 화면 보여주는 거는 여기서 잠깐 멈추고요. 그리고 이제 그 제 카메라로 실제로 이 터틀봇을 이용, 이용하는 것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터틀봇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큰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손 대는 대로 이렇게 뜨는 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 빨간색 선은 여기 보시면 이 책상 선 있죠? 이 선들을 얘가 인식을 해서 그래서 이제 화면에 표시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화면이 표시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터틀봇이 있으면 이제 작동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기 보시면 이거는 지금 현재 상태를 보여주는 것들이고요. 아까처럼 이거 클릭하시고 W를 살짝 누르면 전진합니다. 전진하죠. 전진을 하고 전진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A 눌러서 회전시킬 수 있고요. 스페이스바 눌러서 정지시킬 수 있습니다. X 눌러서 후진을 시킬 수 있어요. 누르면 누를수록 더 빨리 갑니다. 모터 소리가 들리실까요? 이렇게 속도가 매우 빨라집니다. 이런 식으로 조작을 하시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그냥 눌러서 조작하신다면 이런 식으로 조작을 하시게 됩니다.
되게 간단하죠? 지금 이거는 제가 그 에이치디엠아이 선이에요. 그래서 이, 이 모니터 화면에 띄워주기 위해서 한 거고요. 굳이 안 끼셔도 상관없습니다. 보시면은 전원선은 이 오픈씨알의 이 부분에 들어가요. 이 부분에 보시면 딱 끼는 데가 있고요. 여기에다가 껴주시면 됩니다. 이런 유에스비 포트에 맞게 끼시면 되고, 보시면 또 보시면 여기에 이제 이렇게 낄 수 있는 선이 있는데요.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오픈씨알이랑 라즈베리 파이를 연결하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 모터도 달렸고, 이게 지금은 스무스하게 움직여, 움직여지는데 이게 연결이 끊어지면 이게 딱딱하게 안 움직여요. 그래서 이게 바퀴가 이렇게 안 움직인다고 해서 되게 뭐, 뭐 잘못된 게 아니니까 억지로 움직이려 하지 마시고, 연결이 된 상태라면 이게 모터가 움직이면서 자연스럽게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화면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앞, 뒤를 잘 맞춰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더블유로 해서 앞으로 전진하게 됐을 때 어떤 게 늘어나는지 확인을 하셔서 다음에 이제 자율주행 코드를 짜실 때 그거를 기준으로 만들면 되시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
이제 그 자율주행 코드 관련해서 볼게요. 똑같이 계속 붙여넣기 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일단 한번 실행을 해가지고 이게 만들어져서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하나씩 해주세요. 그냥 하시기만 하면 돼요. 그렇게 만들어지거든요. 이렇게 만들어진 상태고, 이제 이건 여기는 이제 그 제가 일단 대충 해놓은 거예요. 설명 그 실험해보진 않았고, 일단 제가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써 나가야겠다는 식으로 제가 써놓은 거예요. 실험해본 건 아니고 일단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 부분이 아 이게 좀 표현이 좀 이상한데 이렇게 불려요. 이 샵이랑 느낌표 된 거를 shebang이라고 불리거든요. 그래서 이게 파이썬 여기다가 이 시스템에 이제 파이썬에 깔려있는 경로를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써주시고 이렇게 뭐 작성하시면 됩니다. 이 트위스트는 이제 publisher에 쓰는 거고, 이제 laser scan은 subscriber에 쓰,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이 함수 개념, 이 클래스 개념을 먼저 설명드릴게요. 이 클래스를 쓴 이유는 이 클래스의 가장 큰 두 개 특징 중 두 개 특징이 뭐냐면 상속과 다형성이에요. 그래서 상속과 다형성을 쓴 이유는 이제 코드의 중복을 피하기 위해서 쓰는데, 이제 상속이 뭐냐면 똑같은 클래스, 이, 이 클래스를, 이 클래스 안에 있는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 또 다른 데 사용, 사용해서 똑같이 이제 클래스를 만들어줘야 되게 번거롭잖아요. 되게 함수도 이제 중복이 되고, 그러니까 그걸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상속을 받아가지고 이 안에 있는 함수들을, 그러니까 이 method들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상속하는 걸 이제 이런 여기 생성자 쪽에 써주는데요. 그렇게 해줍니다. 이 다형성이란 거는 상속받은 그 이제 자식 클래스들에서 이제 부모의 method를 갖고 와서 좀 변형시킬 수가 있어요. 그 필드들 같은 것도 변형시킬 수가 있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이제 좀 더 효율적으로 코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그게 일단 뭐 클래스의 구조에 대한 저희가 설명을 한번 드린 거예요. 보시면은 publisher가 있고 subscriber가 있어요. 그 publisher는 이 트위스트 형세, 형식을 받고 이 타입을 받고, 이 subscriber는 laser scan이라는 타입을 받는다는데, 어, 왜 그렇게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저도 일단 이걸 써야 된다는, 그냥 이렇게 써야 된다는 것만 알고 있습니다. 더 자세히 알아보, 알아보실 분들은 구글링 같은 걸 통하셔가지고 좀 찾아보시면은 나올 거예요. 로스 홈페이지에도 찾아보시면 이제 그런 그 매뉴얼 같은 게 되게 많이 나와 있으니까 어, 더 추가적으로 뭐 공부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검색하셔가지고 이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코드를 잘 다 보면 어느 정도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 보시면 한번 써줄게요. 여기에 scan range 영이란 거는 이 영 도의 영 도, 이 약 그 앞쪽을 기준으로 영 도, 영 도에 영 점 일이면 일이 일 미터 기준이거든요. 그래서 십 센티미터예요. 십 센티미터 내로 뭐, 무언가 물건이 있으면, 그러니까 돌아오는 거, 이제 레이더가 찍고 오는 길이가 십 센티미터 미치면 이 앞에 무언가 있다는 소리잖아요. 이런, 이런 조건에서 이제 오른쪽은 사십 도, 사십 도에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보다 크거나 큰다면은 이, 이건 무슨 조건이냐면, 어, 사십 도 쪽이 뚫려 있고 사십 도 쪽에는 방해물, 장애물이 없는 거예요. 없을 경우에는 이 사십 도 쪽으로 회전을 해서, Z가 회전이거든요. 회전을 해서 X, 그래서 전진을 하라는 거고요. 이제 다른 경우, 원래 다른은 뭐 else if를 쓰는데 여기는 파이썬은 이렇게 쓰더라고요. elif라고. Y 사십 도, 좌측으로 사십 도가 뚫려 있다면, 만약에 그쪽이 뚫려 있다면 이제 이쪽으로 방향을 바꿔서 이동을 하라는 거고요. 만약에 양쪽에 뚫려 있다면은 원, 어, 오른쪽으로 먼저 가게 될 것 같아요. 아닐 수도 있고요. 이거는 보면서 이제 수정을 해나가야 돼요. 저도 그냥 이렇게 되지 않을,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해놓은 거라서. else는 보면 앞에도 막혀 있고, 아, 앞에도 막혀 있다는 거죠. 아, 막혀 있으니까 이 if에 걸렸죠. 막혀 있고, 이것도 빠-, 빠져나왔으니까 여기는 뚫려 있으면 들어간 거니까 막혀 있고, 왼쪽도 막혀 있다. 전면부가 다 막혀 있는 상황에는 그냥 회전을 더 해줘라, 오른쪽으로. 그러면 그 오른쪽 회전한 상태에서 한 번 더 이 if문을 빠져나가서 다시 이제 앞, 앞, 우, 전면, 우측, 좌측을 이제 막혀있는 여부를 확인을 하게 되는 거죠. 다시 돌아서. 그런 식으로 저는 avoider를 진행을 할, 하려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른 경우, 그러니까 이건 막혀있는 거잖아요. 뚫려있는 경우에 어디로 갈지 고르는 거예요. 사실 앞이 막혀있으면 그냥 가도 되는데 이 경우를 왜 해줬냐면 이 터틀봇의 사이즈가 있으니까 앞이 뚫려있다고 해서 어, 이건 그냥 거의 일직선으로 보기 때문에 이 틈이, 틈이 너무 좁게 되면 너무 좁은 틈인, 너무 좁은 틈이 이 앞에가 뚫려 있더라도 통과를 하지 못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 터틀봇의 이제 너비만큼, 너비만큼 공간이 있는지 파악하고 전진하게 만들어 주려고 이렇게 만들어 줬어요. 그래서 우측 좌측 봐가지고 뚫려 있나 봐라. 안 뚫려 있으면은 이제 진행을 안 하게 되고요.
여기서 둘 다 그 정도 거리가 나오면 그냥 전진을 해주는 소리예요. X축이 전진이고 Z 써있는 게 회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마지막에 else를 넣은 이유는 이제 앞에, 앞에가 뚫려 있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아 이거 아 이거 이거 그거죠. 오른쪽이 뚫려 있으면 가고 왼쪽이 뚫려 있으면 가고. 그 처음에 설명드렸던 게 여기네요. 가운데가 뚫려 있는데 그 폭이 너무 좁은 경우엔 그냥 회전을 시켜주기 위해서 그냥 else에다가 그 조건을 넣습니다. 보시면은 이게 로스 언어라고 해서 뭔가 그 특별한 그런 게 들어간다기보다 이런 것만 알, 이게 어떻게 회전할 수 있는지 전진할 수 있는지 이런 코드들을 알고 있으면, 아, 이런 코드들만 알면 이제 기존 코딩하던 식으로 이제 if문을 사용하셔가지고 하실 수 있어요. for문도 돌아갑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하면은, 저는 이렇게 하면은 뭐 터틀봇이 부드럽게는 못 가더라도 어, 장애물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피해서 주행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일단 이거는 작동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일단 개념도를 먼저 설명을 드린 거고요. 이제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걸 보시고, 보시고 이제 어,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해나가면 되겠구나 하면서 하시면 됩니다. 뭐 코딩이란 게 사실 그런 식으로 알아가는 거잖아요. 에러를 제가 처음에 어떤 방향성을 정해가지고 코드를 짠 다음에 거기서 에러가 나면 그걸 이제 고쳐가는 식으로, 저는 그런 식으로 코딩을 해서 일단 이걸 써놓은 이유는 크게 세 가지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써놓은 거예요. 이 방향, 이 방향에 정면 방향에 이 막혀 있는지, 우측이 뚫려 있는지, 우측이 뚫려 있는지 막혀 있는지, 하여간 이 방향별로 전진할 수 있, 있나 없나를 판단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넣어줬습니다. 얘네들을 보시고 이제 어, 좀 더 코드들을 수정해 나가시면 됩니다. 이러면 이제 avoider까지 되는 거고요. 이게 또 단계가 여러 개가 있어요. 그냥 물건을 피해가는 게 있고, 아니면 wall tracer라 해가지고 벽을 따라서 움직이는 게 있어요. 왜냐면 그 이건 이건 그냥 제가 생각을 해본 건데요. wall tracer랑 avoider의 차이.
만약에 우측이 막혀 있으면 그냥 왼쪽을 피해서 가버리면 그 뭔가 주행을 해야 되는데, 자율적으로 주행을 해야 되는데 그냥 피하는 식으로 돼버리면 뭐 가운 뭐 빙글빙글 돌게 되거나 아니면은 이 전체적인 공간에 대해서 이동하기가 매우 어려워질 것 같아요. 그래서 wall tracer를 하게 된다면 이 벽이란 것을 인식을 해서 그 벽을 따라가면서 주행을 하면 이 전체적인 공간에 대해서 이제 주행을 할 수가 있는 뭐 그런 식이라고 저는 받아들였는데요. 어, 그거는, 그것도 이제 좀, 네, 좀 그렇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Wall tracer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 if문들을 수정을 해주면 제가 여기 넣어준 이 callback, 이 self drive 클래스 있죠. 이 부분을 수정을 해줌으로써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Wall tracer 부분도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셀프, 이 자율주행에서, 아, 이런 catkin에서, catkin 필드에서 보셔야 되는 게 패키지랑 씨메이크라는 게 있어요. 이 두 개의 파일을 잘 수정을 해주셔야 돼요. 뭐 메시지 파일들도 있는데 어, 메시지는 뭐 그냥 두셔도 될 것 같고 설정한 대로 두셔도 될 것 같고 이 두 개를 어느 정도 만져주셔야 돼요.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찾아서 알아가시는 만큼 일단 제가 완, 그냥 똑같이 따라해서 하실 수 있, 있는 거를 찾아봤을 때, 그러니까 그걸 제시해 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이제 그 연결해서 조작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제가 이제 avoider에 대한 개념도까지 제가 드리는 거고요. 이후에 진행 상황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 함수 부분, 이 클래스 부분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시고 이 터틀봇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떻게 회전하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하셔서 코드들을 좀 더 그와 알맞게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어, 다른 거는 별로 안 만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일단 이 self drive라는 클래스를 잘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십일 왜 십일이라고 했냐면요. 이게 사십 도잖아요. 이제 일 하면 삼백육십 도니까 그거에 맞게 이제 그 사십 도 정도를 어느 정도 맞게 해준 거예요. 그래서 그냥 보셔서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그럼 ROS 관련 이제 설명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